지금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하는 겁니까? 김건희 특검, 내란 특검, 채해병 특검으로 싹 다 조사받으실 분들이, 피의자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누가 누구한테 큰 소리를 치는 겁니까? 제가 이름은 특정하지 않겠습니다만 다 조사받아야 될 분들 아닙니까? 이 내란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아주 잘못을 했던 윤석열은 탄핵됐고 조사받고 구속됐죠. 하지만 거기에 동조했던 입법부 청산돼야겠죠. 그리고 거기에 동조하고 대선에 함부로 개입했던 사법부 역시 국민들은 의혹을 반드시 해소해야 한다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그만 저항하세요. 안타깝습니다. 안쓰러워요. 좀 나쁜 짓 했으면 당당하게 가서 조사받으세요. 가서 당당하게 얘기 한번 해보세요. 여기 와서 앵앵거리지 마시고 똑바로 가서 얘기하세요. 이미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사안이기 때문에 재상고된 사건에 대해 별도 심리 없이 조속한 유죄 확정이 가능하다. 이런 논리로 조희대 대법원이 안 움직일 것 같았습니까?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조희대 대법원이 무슨 짓을 했습니까? 전원합의체 회부하고 이틀 만에 기록도 안 읽고 결론 냈지 않습니까? 이게 기록 안 읽었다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법원 행정처장이 여기 나와서. 자, 이게 상상이나 가능했던 일이겠습니까? 모든 국민들은 대법원에서 적어도 자기 기록은 읽고 꼼꼼하게 재판하겠지라고 생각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옳은 소리 나올 때마다 더 시끄럽게 떠드네요. 나경원 의원 조용히 하세요.
그러나
송석준 의원 조용히 하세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던 것이죠.
벌써 세 번째 경고입니다.
그러니 그랬으니 좀 들어보십시오. 제 얘기 좀. 너무 따끔해서 못 듣겠어요? 그럼 나가시든가. 자, 들어보십시오. 대법원에서 그렇게
왜 옳은 소리 할 때마다 시끄럽게 떠드나요? 좀 조용히 하세요.
9일 만에 선고를 했죠. 그리고 나서 항소법원에서 어떡합니까?
조용히 하세요.
기록 받자마자 첫 기일을 잡아요. 첫 기일 잡고 그 다음에 송달부터 합니다. 자, 집행관 송달까지 했죠. 자, 5월 15일 날 재판을 열어요. 그러면 만약에 5월 15일 날 뭐 피고인이 불출석하던가 어떤 이유로 재판이 안 열린다고 치면 바로 그 다음 날 16일 날 재판 잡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16일 날 재판하면 즉일 선고가 가능합니다. 그러니 5월 15일 16일이면 고등법원에서는 이미 재판을 끝내겠다라고 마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집행관 송달까지 하는 것이고 이렇게 일사천리로 진행했죠. 게다가 항소하면 7일 걸리고 나서 6월 2일 전에 끝납니다. 자, 그러면 왜 파기자판 안 했냐고요? 서보학 교수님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만약 조희대 대법원이 5월 1일 상고심 선고에서 파기재판했다면 민주당이 후보를 교체하고 다른 후보를 내세울 시간을 확보했을 것이다. 그렇게 되면 민주당 정권 재창출을 막을 수 없기 때문에 대법원이 시간차를 두고 정치적으로 개입을 시도한 것이다. 이게 우리 얘기가 아니라 대학 교수님의 분석입니다. 그러니 대법원이 이런 정치행위 대선 한복판에 끼어들었던 게 지금 학자의 눈에도 읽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옹호하겠다고요? 이거를 옹호하겠다고 이 자리에 나와서 그렇게 하고 계신 분들 진짜 국회의원 자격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툭하면 뭐 이재명대통령 변호했으니 국회의원 됐다? 정치검사 해놓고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 할 소리입니까? 정치검사 안 했으면 이 자리에 앉아 있었겠습니까? 우리 검사 출신 의원님들. 우리 주진우 의원님, 예? 윤석열 정권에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낱낱이 밝혀질 것입니다. 조희대 대법원장 임명할 때 무슨 짓 했습니까? 한번 밝혀보십시오.
네.